2009년 5만원권 지폐가 처음 발행된 이후 위조 사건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2014년에 적발된 위조 지폐는 3,808장으로 전년에 비해 150배나 증가하여 세간을 떠들썩하게 했는데요. 이후 코로나 절정기를 맞아 비대면이 일상화되면서 잠시 주춤하다 다시 증가세로 바뀌고 있다고 합니다. 위조 지폐가 그렇게 정밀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범죄가 해마다 증가하는 이유는 주로 구멍가게나 재래시장 등 분주하게 현금 거래가 이루어지는 곳을 주타켓으로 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시력과 인지능력이 떨어지는 노령층들을 대상으로 이 같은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그래서 바쁜 상황에서도 손쉽고 빠르게 5만원권 위조 지폐를 구분하는 방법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면 최신 정보가 올라올 때마다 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불빛에 비춰보면 나타나는 숨은 신사임당의 초상을 확인하는 방법이 있지만 장사하는 입장에서는 바쁜 상황이나 손님 면전에 대고 불빛에 비춰보는 것은 조금 꺼려질 수도 있습니다. 이럴 경우 요긴하게 확인할 몇 가지 방법들이 있으니 같이 살펴보시죠. 입체형 부분 노출 은선. 청회색 특수 필름띠로 여러 개의 태극 무늬가 사방 연속으로 새겨져 있으며 5만원권을 상하로 움직이면 태극 무늬가 좌우로 움직이고 좌우로 움직이면 태극 무늬가 상하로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로확대 형기 번호. 기번호 문자와 숫자의 크기가 오른쪽으로 갈수록 점차 커지면 정상 지폐입니다. 주의하실 점은 만원권 이하 다른 지폐는 문자와 숫자의 크기가 동일하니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볼록 인쇄. 신사임당 초상을 손으로 만져보면 잉크가 쌓인 오톨도톨한 감촉을 느낄 수 있으며 앞면 좌우측 중앙 가장자리에 있는 5개의 줄무늬도 볼록 인쇄되어 있어 감촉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바쁘신 상황에서는 이 정도만 확인하셔도 충분하지만 보다 세심히 확인할 여건이 되신다면 그 외에도 D형 홀로그램을 보시면 상중 하 세 곳에서 우리나라 지도, 태극, 사계무늬가 같은 위치에 번갈아 나타나며 그 사이에 액면 숫자 5만이 세로로 쓰여 있으며 숨은 그림의 일종으로 기울여 보거나 빛에 비추어 보면 신사임당 초상과 오각형 안에 숫자 5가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신사임당 초상 우측 어깨 위쪽을 기울여 보시면 숫자 5와 숨은 은선이 보이는 것으로도 식별이 가능합니다. 사실 조금만 주의를 기울여도 손쉽게 확인이 가능한데 바쁜 상황과 잠깐의 부주의로 인해 사기를 당하는 게 대부분인 만큼 미리 숙지하시고 보다 세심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또한 미심쩍은 지폐가 발견이 되면 미루지 마시고 발견 즉시 경찰에 신고하여 불필요한 오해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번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유익하셨다면 주위에 공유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평소 궁금하신 내용이나 다뤄줬으면 하는 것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참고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보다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복지 절세 돈 되는 정보 전달 전문 리치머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